인요한 의원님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의료개혁특위 위원장을 맡고 계시더라고요. 문자 본회의장에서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신 게 찍혔습니다. 부탁한 환자 지금 수술 중 조금 늦었으면 죽을 뻔, 너무 위험해서 수술해도 잘 살 수 있을지 걱정이야 라고 문자를 받으셨고 감사 감사 이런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국회의원이 대학병원 의사 병원에 수술 청탁하는 게 김영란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laughs> 좀 수술 청탁,
이게 복잡한 사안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김영란법, 청탁금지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예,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검토를 하시기 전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디테일한 상황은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죽을 병, 거의 환자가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응급수술 대부분 아마 3차 병원, 대학병원에서 이루어질 것 같은데, 대학병원이라고 한다면, 종합병원이라고 한다면 그 병원에 국회의원이 수술 청탁하는 게 청탁금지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역시 같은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학병원 의사에게 수술 청탁하는 게 법 위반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까? 저는 사실 김영란법 만들어질 때도 국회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그때 병원에 이런 청탁하지 말라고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많은 교육 홍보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병원 민원도 그 이후에 아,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절대 그런 민원 앞으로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그렇지 않으세요? 다시 물을게요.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대학병원 의사 아니면 대학병원에 수술 빨리 해달라고 청탁하는 게 청탁금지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제대로 답변하시기 어려우십니까?
그 지침에 위반된다면은 당연히 위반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이번 예결위 결산심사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이 의료 대란, 모든 국민들께서 건강에 대한 걱정, 병원에 대한 걱정을 하시고 계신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아마 이 예결위 내내 가장 많이 나온 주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저는 이 기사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혹여나 국민들께서 아, 국회의원 백 있으면 국회의원들은 저렇게 다 아는 사람 수술시켜주고 아는 사람 병원 보내주고 그러고 있구나. 아, 대한민국은 역시나 그런 나라구나.
국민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실까 봐 정말 기사 보자마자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고 계십니까? 장관님들, 기관장님들 다 아는 사람 지금 수술시켜달라, 빨리 해달라, 빨리 병원 넣어달라 그러고 계십니까? 법무장관님 그러고 계십니까? 아니시죠? 왜냐면 이게 법 위반이고 법 위반을 떠나서 이 말이 되는 짓입니까? 장관님, 이게 저는 사실은 응급수술 진짜 죽을지도 모르는 환자라면 저는 대학병이라고 생각하는데 명확한 사실관계가 드러난다고 하면, 그리고 당연히 조사하시고 권익위도 조사하시고 이후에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법무장관님. 어떻게 처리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건이 조사가 시작되면 그에 맞춰서 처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경제 이슈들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저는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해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정치권, 글로벌 이슈 맞물려서 폭등하는 이슈를 관심 가지셔야 된다. 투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뉴스를 보셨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이슈를 투자 수단으로 어떻게 이용할 건지, 어떤 주식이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자연스럽게 몰리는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이슈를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국내, 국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추천드렸습니다. 이번에도 2,000분 이상 알아가셨는데 한 달 동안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말씀드린 대로 특정 시기 폭발적으로 오르면서 2배 가까이 큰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될 국내, 국외 이슈, 특히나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돈이 벌릴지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할 급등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 버는 방식을 연습해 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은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과 종목 분석 리포트를 공유받으며 우량주, 급등주 종목을 매도, 매수 시점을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심야 시간도 가능하며 언제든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10명의 전문가가 합의한 단 하나의 최종 종목이 나갑니다. 처음 받아보시는 분은 발송드린 종목을 바로 매수하시기보단 어떤 종목인지, 종목의 수익률은 어떤지 일주일 지켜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이벤트는 무료이며 문자 한 번에 작은 변화가 기회로 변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과정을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010-2560-9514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60-9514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